할렐루야. 예, 너무너무 예, 한 분 한 분 은혜마을 성도님들 뵙고 싶었습니다. <laughs> 예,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음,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 나와 있네요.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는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한 번 더 합독할까요? 시작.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는도다. 나는 항상 그가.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인도네시아라는 나라 이름을 자주 들어보셨습니까? 아니면 발리라는 어, 여행지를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인도네시아와 발리를 따로 알고 계시는데 발리섬은 인도네시아에 있는 한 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인도네시아하고 인도하고는 다른 나라입니다. 대부분 어떤 분들은 또 인도네시아에서 왔다 그러고 말씀을 드리는데 인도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인도하고 인도네시아는 다른 나라고요. 지금 인도네시아는 몇 시인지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인도네시아는 네 시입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라고 기억들을 하십니다. 아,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대표하는 한 사람을 이야기한다면 대통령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어, 인도네시아에 저희가 어, 구 년 전에 처음 도착했을 때 대한민국에서 왔다고 이야기했더니 만나는 사람들마다 청년이나 어른이나 할 것 없이 대통령 이름은 그 당시에 아무도 몰랐지만 박지성을 아냐고 저한테 <laughs> 물어봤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축구를 잘하는 축구 강국은 아니지만 어, 모든 인도네시아 국민들이 축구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유럽 리그나 아니면은 어, 유명한 프로 팀들의 축구 경기를 위성으로 실시간으로 방송해주는 나라가 인도네시아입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보다도 더 축구에 대한 열기가 뜨거운 나라라고 할 수 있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대표하고 계십니까? 가정의 가장으로 가정을 대표하실 수 있고요. 또 다른 교회 성도님들과 만나면 은혜마을교회 성도님이라고 말씀 나눌 수도 있겠죠. 사람들은 누구나 어느 곳에 있든지 자기가 누구인지를 깨닫기에 앞서서 내가 누구인지 말하기 전에 나를 인정하고 알아보는 그 위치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한다 그러면은 인도네시아의 대한민국 정부가 임명한 대사라고 할 수 있겠죠.
특권 임명 대사가 대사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대통령으로부터 대한민국에 관한 모든 것을 위임받아서 대통령을 대리하여서 인도네시아에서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돕거나 대통령을 대신해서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대사인 것이죠. 올해 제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사역의 지경의 한 부분으로 어, 캠퍼스에서 이슬람들이 많은 대학에서 공부를 하는 어, 과정에 있었습니다. 지난 육 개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난달에 어, 대학에 대한민국의 해양수산부 장관이 이 대학을 방문하여서 어, 대한민국 정부하고 연구소를 만드는 엠오유를 맺으면서 이 장관이 방문하여서 다른 그 조인식 이후에 각료들과 여러 가지 약속이 있었는데 한국 학생들과 식사를 하겠다는 자리를 밤늦게 수행하시는 분들에게 연락이 와서, 저는 해양수산부 장관이 누구인지 이름 모릅니다. 여러분 해양수산부 장관의 이름을 아십니까? 전혀 모르는 분인데 그래도 장관님이 오셨다 그러니까 점심 식사를 같이 음, 한국 학생들과 모여서 식사를 나누는데 이분이 식사를 거의 마쳐갈 무렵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본인이 매주 국무회의에 들어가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고 다른 장관들을 만나는데 대한민국 정부에 부탁하거나 뭔가 불어, 들어줘야 할 것들이 있으면은 편하게 아무거나 다 이야기를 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살아가는 선교사 한 사람이 뭐 대한민국 정부에 부탁할 게 있겠습니까? 잠시 생각하면서 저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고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 인도네시아에서 살아가는 거에 감사하다는 말씀만 드리고 다른 부탁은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잠시 그 대답을 준비하는 그, 어, 삼십 초여간의 짧은 시간에 그런 마음속에 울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태호야, 무엇이든지 말해봐라. 내가 원하는 모든 것 지금 들어줄 테니 무언, 무슨 소원을 들어줄까? 무슨 기도 제목을 지금 응답해 줄까? 라고 물으신다면 무엇라 대답을 할까? 장관의 질문 가운데 저는 하나님의 질문을 연상하면서 하나님께 뭐라고 대답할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 자녀인 것으로, 하나님 아들인 것으로 충분합니다라는 것이 제 마음속에 있는 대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실 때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시죠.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팔 장에서는 그 임마누엘의 주님께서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함께 읽은 요한복음 팔 장 상반절에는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이 많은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돌에 맞아서 죽기 직전에 있는 상황 가운데 지금까지 있었던 과거의 경험들로 봐서는 이 여인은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고 또 이 여인도 뭐라 할 말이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서서 바닥에 무엇라 썼더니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돌아가고 예수님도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요한복음 팔 장 십육 절에 나를 보내신 이가 나오고요. 이십육 절에 이십구 절에 나를 보내신 이가 또 나오고 또 그 후반절에 가서도 또 나를 보내신 이가 세 번이 요한복음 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신데 특별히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에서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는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임마누엘의 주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함께라는 이 전치사에 저는 묵상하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단순한 이 함께한다는 전치사 하나의 전치사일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과 함께 하셨고 예수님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아픈 자를 치료하시고 병든 자를 회복시키시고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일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 위하여 새벽 미명에 밤늦도록 기도하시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들, 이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셨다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은혜마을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불신자들을 만나 예수님을 알지, 알지 못하는 그 진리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이 맞습니다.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슬림의 그 어두움 영 가운데 묶여있는 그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말씀을 들고 나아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 나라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가기에 앞서서 선포하고 증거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감당한다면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있는 그 순간, 그 시간들인 줄로 믿습니다. 선교지에서 힘들어 지칠 때도 있고 또 낭망하고 좌절하고 쓰러질 때도 있지만 완전히 쓰러지지 않는 이유는 저희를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기도 동역자 또 선교 동역자분들도 계시지만 끝까지 저희 손을 잡고 계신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 완전히 넘어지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새벽마다 인도네시아 땅과 성도님들의 선교지와 선교사 가정을 위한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흠향하시는 기도가 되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는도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죄인된 우리들은 죄인된 인간들이 인간이기 때문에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 혹은 한 주간의 삶을 통하여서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내 마음 가운데 죄악된 본성이 있는데 주님을 믿노라 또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지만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내 배우자, 내 자녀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배우자와 자녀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셨는지요.
상처는 주는 사람이 상처를 준다라고 깨닫지를 못합니다. 상처는 받는 사람만 있지 상처를 주는 사람은 없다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맞습니까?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 나를 가장 잘 아는 배우자가, 배우자의 말 한마디가 내 마음 가운데 비수를 꽂고요. 나를 가장 사랑하는 부모님이 자녀들의 마음에 비수를 꽂는 줄 우리는 많이 경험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선물로 가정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선물로 자녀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자녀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뻐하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할 터인데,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되어야 할 터인데, 우리 교회가 천국을 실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터인데, 우리는 지식으로는 알면서도 머리로는 알면서도 가슴으로까지 내려왔을지라도 손과 발로 이것을 실천하기가 너무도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나의 못난 자존심 때문에, 나의 못난 자아 때문에 나의 그 주도권을 내어놓지 못하고 가장 사랑하는 배우자에게 혹은 가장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는 가슴을 아프게 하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 가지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로 주도권을 내어드린다면 사랑하는 배우자와 사랑하는 자녀들과의 관계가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가정이 천국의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라는 뜻은 이 전치사의 뜻 가운데는 장소의 개념이 들어있습니다. 어떠한 장소에 함께한다는 말씀이죠. 이 장소에 우리 은혜마을교회 성도님들과 저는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예배드리는 이 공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저희 가정 가운데도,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도 하나님의 임재가 날마다 매 순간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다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안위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함께한다라는 전치사에 들어있는 표현은 미리 준비한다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가시는 곳, 행하시는 그 이적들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미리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앞서 가셔 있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과 동행하신다는 그 말씀은 내일 아침 해가 돋을 때 여러분들이 하루의 업무를 시작하실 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학교에 등교하여서 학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수업과 자녀들의 수업 가운데, 학교 생활 가운데, 여러분들의 사업장 가운데, 일터 가운데, 가정 가운데 미리 예비하시고 앞서가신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시는지 제자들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이적이 나타날 수가 있었고, 예수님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병든 자들을 치료하고 많은 이적을 베푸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 함께한다는 이 전치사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미리 준비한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병고침을 받아야 할 사람들, 은혜를 받아야 할 사람들, 예수님을 꼭 만나야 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는 의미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전치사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 가운데, 우리 청년들 가운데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이 있습니까? 혹은 큰 시험을 어, 입시, 입시 수험생이 있어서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습니까? 혹은 새로 사업장을 옮기거나 직장을 옮기거나 마음 가운데 갈등을 갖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미 준비하시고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생각과 지혜와 내 경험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방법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방법은 초자연적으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깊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깊게 믿지 못하고 전적으로 맡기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머리로, 경험으로 너무나 많은 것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방법이 들어올 틈이 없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내 경험으로는 이렇게 해야 맞는데, 내 경험으로는, 내 지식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통장의 잔고로는 이것을 할 수밖에 없는데, 한계가 여기까지인데, 우리의 한계는 여기일지 모르지만 전능하시고 모든 것에 풍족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장래를, 내 자녀를, 내 배우자를 주님께 맡겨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기적이 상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선교지에서 제가 열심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현지 분들을 만나고 섬기고 물질을 흘려보내고 그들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어느 순간에 제가 깨달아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조그만 조각배를 타고서 열심히 노젓고 있는 저의 모습이 생각이 되었습니다. 목적지는 저기 있는 저 앞에 섬이 있는데 빨리 노를 저어서 나를 기다리고 나를 환영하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빨리 도, 도달하여서 그들의 필요를 채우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여서 열심히 노를 젓고 있는데 배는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출렁이는 그 바다 위에 제자리에만 머물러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어느 순간.
그 순간 깨달아지는 게 주님 앞에 엎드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경험과 지식과 또 내가 하고자 하는 계획 가운데 이 단계가 지나면 다음 단계를 해야 되고 그 다음 단계를 지나면 준비된 그 다음 것들을 쌓아 나가야 할 터인데 제 생각과 이 모든 계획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소용이 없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시면은 제가 몇 시간 며칠을 노져서도 갈 수 없는, 도달할 수 없는 그곳에 동풍을 일으키셔서 한순간에 도착하게 만드시는 분이 전능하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열심히 노를 젓다가 지쳐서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나의 인생의 목적을 위하여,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땀 흘리고 새벽부터 밤늦도록 수고하지만 변하지 않는 나의 현실의 상황 가운데 좌절하며 절망하며 골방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계신 성도님들이 혹시 계십니까? 주도권을 주님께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동풍을 일으키시면 내일 아침이라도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그 이상의 기도의 제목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희들의 주도권을 내려놓고 주님이 일하시도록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들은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넘어지면서도 저희는 넘어진 줄을 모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손해보고 내가 아프고 내 가정 가운데 어려움이 닥쳐야 내 자녀가 아프거나 내 배우자가 아프거나 병원을 통하여서 그 아픈 것들이 정확하게 진단이 나와야지만 우리는 그 아픈 것을 인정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몸 안에서 암세포는 하루에도 수십 개, 수백 개가 만들어졌다가 사라진다라고 의사 선생님들은 말씀들을 합니다. 그러나 이 암세포가 이렇게 많이 만들어지지만 우리가 그 종양에 걸리지 않고 병상에 눕지 않는 이유는 그 암세포들을 이길 수 있는 또 건강한 세포가 더 많이 만들어지고 건강한 세포가 이 암세포들보다 더 우월하기 때문에 우리가 종양에 걸리지 않고 하루하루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들을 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만나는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혹은 절망 가운데 엎드려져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은 그 시련을 통하여서, 그 작은 아픔을 통하여서, 큰 아픔을 통하여서 절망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자리로 인도하시고, 절망 가운데 그 절망과 그 시련과 아픔과 실패가 더 큰 주의 축복을 만들기 위한 과정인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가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사역을 열어주셔서 저희가 계획했던 청년들을 만나고 장소가 준비되어지고 또 열심히 저희를 또 만나려는 또 청년들이 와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의 사역 가운데 은혜 부어주시고, 은혜 부어주시고 기름 부어주신다라고 고백하면서 또 열심히 달려가며 사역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또 사역이 이렇게 열심히 되는 순간 어느 한순간에 건물을 임대했던, 임대했던 그 주인이 마음이 변하여서 이 건물을 비우고 이 건물을 저희가 하였던 사역을 본인이 맡아서 어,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저희를 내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많은 선배, 동료 선교사님들의 비웃음과 조롱과 또 저희 스스로도 참을 수 없는 분노 가운데 며칠 밤을 고민하면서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 저희가 이렇게 하는 사역을 기뻐하지 않으시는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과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일이라면 왜 더 은혜 부어주시고 더 확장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지 않을까라고 고민하는 가운데 아내와 함께 묵상하면서 나누는 가운데 어느 한 분 선교사님과 통화하면서 이런 통화 내용을 하면서 큰 힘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 믿으시죠, 선교사님? 네, 믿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실수를 하시는 하나님이실까요? 우리가 믿는 이 전능하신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고 오늘 잠깐 실패하고 좌절하고 또는 고난 가운데 있지만, 아픔 가운데 있지만 그 실수와 고난과 아픔이 변하여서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 더 큰 축복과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은 그 사역의 장소를 닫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 이후에 더 많은 청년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캠퍼스를 열어주시고 대학 총장을 만나서 그 학교 안에서 마음껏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성경 공부 모임도 할 수 있도록 총장님이 허락해 주시고 더 많은 사람과 더 많은 사역의 지경을 넓힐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목하시고 당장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실패가 있는 것 같고 손해가 있는 것 같고 아픔이 있는 것 같고 절망 가운데 다시 회복할 수 없는 것 같을지라도 터널의 입구가 있으면 터널의 출구가 있는 것처럼 고통의 고난의 터널을 지나서 밝고 빛난 하나님 예비하신 그 은혜를 받아 누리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혼자 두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통하여서 힘을 얻게 하시고, 사랑하는 자녀를 통하여서 우리 가정에 웃음이 있게 하시고 행복이 있게 하시고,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하셔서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면서 연약한 자를 일으켜 세우고 또 슬픈 자를 위로하며 기쁜 자를 함께 기뻐할 수 있도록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어느 한 사람, 어느 작은 한 영혼 한 영혼, 안 귀한 영혼이 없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저희가 천국에 가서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만날 때, 서로의 얼굴을 대할 때, 서로가 함께 만나서 예배하며 식탁 교제하며 또 주중에 함께 만나서 믿음의 교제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종이 한 장 차이라고 합니다. 천국과 지옥은 손바닥 뒤집기만큼이나 쉽다라고 합니다. 믿지 않는 분들 중에, 남편들 중에 집에 가기를 너무나 싫어하는 분들이 계시죠. 집이 지옥이라고 말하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부부가 하나가 되지 않을 때, 자녀들로 인하여서 계속하여서 어려움이 반복됐을 때 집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그 남편들의 마음은 그 자녀들이 변하거나 배우자가 변하거나 혹은 그 가정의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어서 그 가정이 평화가 찾아오고 천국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남편의 마음이 변하여 배우자를 사랑하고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섬기는 첫사랑을 회복하게 될 때에 그 가정이, 그분의 마음이 천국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저를 위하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고통당하신 그 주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무한감사한지요. 우리의 날마다 삶 가운데 이 감사의 고백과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감사의 간증들이 없다면 우리들은 너무나 메마르고 거친 인생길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꾸준히 죄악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욕심은 우리 스스로도 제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은혜마을 성도 여러분, 주님 한 분만이면 우리가 만족하게 되고 주님 한 분만이면 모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사랑하는 은혜마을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세상에 임마누엘로 오신 그 주님께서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고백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고백이 오늘 저와 우리 사랑하는 은혜마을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며 이 고백을 통하여서 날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승리하는 모든 은혜마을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